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laughs> 키위를 갑니다. 네, 현호가 학교에 다녀와서 뭐 이렇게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이렇게 키위를 잘랐습니다. 네, 물이 좀 많이 <laughs> 흘렸네요. 네, 방울토마토랑 키위를 잘랐습니다. 비염도 예방해주고 또 치료해주고 우울증에도 좋고 또 우울증에도 좋고 <laughs> 비염도 치료해주는 맛있는 새콤달콤 키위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방울토마토도 영우가 주문해서 잘 먹고 있습니다. 네, 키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조금 남겼는데 <laughs> 각장 놓으면 드릴까 하고 키위 한 개, 방울토마토 조금 남겼습니다. 네, 모든 분들도 맛있는 과일도 드시고 키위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새콤달콤 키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방울토마토는 슈퍼푸드입니다. 네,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인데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알록달록하게 키위랑 방울토마토 장식하니까 이렇게 알록달록해서 초록빛과 빨간색이 아름답고 <laughs> 예쁘네요. 네, 좋은 음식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네, 한 주간도 더운 날씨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내일 행복한 주말 <laughs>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시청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뒤로 보이는 쪽문에도 무성한 가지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샬롬.